안녕하세요. 따뜻한 레시피 맘스 레시피입니다. 오늘은 베이컨 토스트를 만들어 볼게요. 그냥 일반 토스트 맨날 해드시기 지겨우신 분들 있죠? 오늘은 색다르게 베이컨을 감싸서 만드는 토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은 계란은 까서 믹싱볼에 넣고
은근히 부엌일하고 이럴 때 왼손 많이 써.
잘 으깬 다음에 마요네즈를 넣고 섞어주세요.
엄마 얼굴 나온 거 아니야? <laughs> 밥숟가락으로 한 두 숟가락 섞은 것 같아.
음,
빵 한쪽에 마요네즈하고 머스터드 소스를 발라서 잘 펼쳐주세요. 머스터드 소스는 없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계란을 얹어서 평평하게 펴신 다음에
양을 조절을 해야 돼서 가장자리 쪽으로는 너무 가지 않게.
음.
빵 한쪽을 올려주세요.
차 돌리는데 계속 쳐다봐.
빵을 이 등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베이컨을 두 장을 가지고 위에 한번 말아주시고 아래 한번 말아주시고 이런 식으로요.
하겠어. 당겨서 바짝 바짝 뒤집어.
음, 음, 예쁘다 벌써.
겉면에 계란물을 살짝만 발라주세요.
베이컨 부분은 안 바르고.
어.
음,
그 다음에 프라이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앞뒤로 옆까지 해서 잘 익혀주세요.
왜냐하면
중불.
그지? 근데 이게 잘 붙잡고 먹어야 돼.
그렇겠네.
응.
음, 맛있다.
음, 베이컨이 입에 들어오는 순간 완전 해피 해피.
음, 음. 아, 배고팠는데 너무 좋다.
음,
커피 줄까, 엄마? 이게 엄마 거죠?
음,
간이 완전 딱이야.
음. 이렇게 해서 베이컨 토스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베이컨을 구입을 하실 때는 이것도 길이가 약간 다르더라고요. 되도록이면 긴 거를 구입하셔야지 잘 감싸지고요. 저희는 오늘 삶은 계란을 넣었지만 안에 감자나 혹은 고구마 좋아하시는 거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든든한 한 끼가 될 것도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